야, 이거 그거네. 어?
예.
어? 저기 안에 대우 그거 저 기어박스네.
대우 캐리어.
어?
예, 예. 기어 잡아주네.
야, 멋있다. 응? 스타렉스 사륜구동
못 가는 데가 없어요. 다른 보다.
최고야 이거. 지프로드 보면 오늘 여기에 보면요, 올드 카들이 다 TJ, 뭐 YJ, 그 다음에 여기도 YJ. 이건 4.0, 저거 있는 거는 2.5. 여기 뭐 restore 해놨다는데 오늘 사실은 이 차를 내가 보러 왔는데, 아, 포기. 4.0. 그 다음에 여기 노란색이 제일 이쁘네. TJ입니다. TJ. 일본 우핸들 TJ입니다. 이게 이거 하프 도어인데 어퍼 도어 보이시나요 이거? 아, 이거 어퍼 도어가 일본 애들은 이렇게 하고 다닙니다. 그리고 하체를 봤는데 엄청 깨끗합니다. 그래서 이거 보시면 이렇게 오무기아만 이제 반대고 나머지는 우리 한국에서 파는 거랑 똑같더라고요. 보니까 어퍼 도어가 참 희한했어. 하프 도어인데 어퍼 도어가 희한해. 일본에서 가져온 TJ 우핸들 TJ 처음 봤습니다. 우핸들 TJ 하체 아주 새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휠도 순정이고.
이쁘네요. 역시 TJ들, 우핸들. 딱. 핸들이 아까 보였나 모르겠네. 그리고 요거는 전부 리스토알 제품. 이런 거 사다가 차를 만드는 거죠. 이쁘죠? 아, 마음에 듭니다 이게. 여기는 안산의 지프로 광명하고 가깝더라고요. 오다 보니까 전부 이렇게 다 뜯어서 새로운 작업을 합니다. 이제 아까 본 스테렉스 사륜구동.